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샤넬마스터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회전력을 이용한 단장단 빗겨치기의 편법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흔히 짱꼴라라고 하죠. 사실 이 방법이 정확한 시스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 방법을 사용하고 있는 한 명의 동호인으로서 매우 유용하다고 생각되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이십 점 초반의 동생들에게 알려주면 꽤나 유용하다는 피드백을 받고 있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쓰리 쿠션의 특성상 그리고 저점자들의 특성상 회전력을 조절하여 구사하기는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이 얘기는 회전을 만땅 주고 치는 게 좀 더 쉽다는 말이 되겠죠. 포켓볼은 회전을 주지 않고 주로 치기 때문에 무회전에 익숙하지만 회전을 주고 치는데 익숙하지 않아 쓰리 쿠션으로 넘어오는 선수들이 고생을 하고 있다니 앞의 얘기가 딱히 틀린 말은 아닐 겁니다. 차유람 선수도 같은 경우죠. 화면과 같은 배치는 어떻게 공략해야 하는지 길은 보이시죠? 단장단의 비껴치기나 세워치기의 형태로 가야 합니다. 수구가 가는 방향보다 당겨서 치는 느낌의 세워치기보다는 결대로 밀어치는 비껴치기의 형태가 더 쉽게 느껴지시죠? 이적구가 코너 부근에 있는 형태는 그래도 득점 확률이 높습니다만 화면과 같이 이적구의 위치가 코너가 아닌 형태는 우선 득점하기가 부담이 됩니다. 왜냐하면 어느 두께로 얼마나 회전을 줘야 득점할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일적구를 얇게 쳐서 짧게 공략하는 방법도 있지만 형태에 따라 짧게 공략이 불가능한 모양도 많습니다. 때문에 그림과 같은 형태로 득점하는 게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공략하려다가 직접 투쿠션으로 맞거나 길게 나가거나 해서 득점 실패하는 경우 많으시죠? 사실 이건 저에게도 득점 확률이 아주 높지 않았던 경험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배치를 접했을 때는 회전력을 많이 사용하여 테이블의 대칭점을 활용하면 득점 확률을 꽤나 높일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화면과 같은 모양일 때 중단 또는 중하단의 맥시멈 회전을 이용하여 수구로 일적구를 두꺼운 두께로 타격을 한 후 회전력을 최대한 살려서 보내면 수구가 단장단의 형태로 반대편 대칭점으로 향하게 됩니다. 수구가 원쿠션까지 최대한 직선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같은 원리로 화면과 같이 배치되었을 때 같은 방식으로 보내주면 반대편 대칭 포인트로 단장단의 형태로 향하게 됩니다. 이해가 가시나요?
그럼 일 적구가 이 부근에 있을 때는 같은 방법으로 보내면 쓰리 쿠션 지점이 예상되시겠죠? 사실 이 방법의 핵심은 스트로크입니다. 샷을 한 후 앞으로 가려는 전진 회전력을 최대한 일 적구에 실어준 뒤 회전력으로 진행되게 해야 합니다. 때문에 부드럽게 밀어주는 팔로우 샷보다는 짧게 충격을 주는 샷의 형태로 힘을 일 적구에 실어주고 원쿠션까지 직선으로 보내야 합니다. 직선입니다. 직선. 곡선이 되면 수구의 경로 예측이 어렵습니다. 더불어 테이블의 상태에 따라 미끄러짐이 많은 테이블에서는 대칭 포인트보다 길게 늘어지고 사용감이 많은 뻑뻑한 테이블에서는 대칭점을 넘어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준은 대칭점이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 테이블 상태에 따라 살짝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방법으로 기준을 잡아 놓으면 장점은 회전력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득점 확률이 꽤나 높다는 것입니다. 단점은 일적구를 두꺼운 두께로 좀 강하게 타격을 하기 때문에 포지션은 하늘에 맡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실제 빈 쿠션으로 맥시멈 회전으로 보내면 반대편 대칭점까지 가지 않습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굴러가는 전진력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굴러가는 현상이 발생하기 전에 수구를 보내면 대칭점 포인트로 비슷하게 나오게 됩니다. 비슷한 원리로 설명드린 방법으로 일적구를 타격한 후에 회전력으로 보내주시면 회전력이 빈 쿠션 때보다 극대화되어 빈 쿠션 때보다 훨씬 가깝게 대칭점으로 이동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익혀두시면 화면과 같은 배치는 그리 어렵게 느껴지지 않으실 것이며 실제로 득점 확률도 높습니다. 응용의 방법으로 딱히 이런 기준의 배치가 아닌 다른 형태의 단장단 비껴치기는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길게 설명드렸지만 간략히 정리하면 키포인트는 전진력을 일적구에 많이 실어준 뒤 원쿠션까지 직선으로 보내주시면 반대편 대칭점을 향해 간다입니다. 그리 어렵지 않은 방법이라 구장에서 조금만 연습해 보시면 자기 것으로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건강하셔야 당구도 즐길 수 있습니다. 몸 관리도 득점만큼이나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샤넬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